도하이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반듯하지 않은 천장 시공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중요한 거는 <laughs> 제가 영상 촬영을 하다가 반듯하게 잘 시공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카메라가 여러 개 <laughs> 넘어지면서 촬영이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내용이 좀 빠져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다음부터 촬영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그러면 너그럽게 봐주시고 부분적으로 지금 촬영이 된 부분만 해가지고 천장 보 넘어가는 거랑 이렇게 천장 이제 팀 시공할 때 잘 안 될 때 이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실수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그냥 벽이 그냥
가볍게 오늘 10만 원 벌겠네.
줄 서서 몇 드럼 그냥 사놓고 어?
빼라, 빼라, 빼라.
4야 5야?
잡아서 아무거나 잘라. 아, 이런 거 말해주네. 아, 맞추면
아, 샌드펜 돌려서 안 보인다니까. 말해주면 되지.
옆에 거 눌러보면 되지. 옆에 거. 옆에 거.
1mm를 어떻게 할 수 있냐?
아니, 옆에 거 맞추라고. 그게 어렵나? 옆에 거.
어렵다. 어렵다. 안 되지?
아니야, 30.
됐어. 주환이 뚫었어? 됐어요, 발판?
왜 이렇게 없지? 이거
아, 이거 본관 가면 안 돼.
우리 거 아닙니다. 나 여기 건데.
아, 아, 여기 거라.
우리가 예, 여기 거 뭐 가져가라 뭐라 못해.
아니, 맞아.
시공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모양이 삼각형도 아니고 사각형도 아니고 조금 찌그러진 여러가지 모양인데요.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작업하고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아, 요 등이 너무 보기 싫은데, 아, 요 등이 있었으면 제가 갈아줬을 건데 제가 요런 등은 안 들고 다녀요. 한 2만원 초반이면 하나 살 텐데요. 그죠? 이런 거 했었으면 좋았을 거예요. 집주인이 했습니다. 약간 좀 그죠? 칼선도 거칠고, 아, 이쪽은 칼선을 맞추다가 아예 여기는 아예 칼선이 없습니다. 진짜 깨끗하게. 여기 또 페인트면이네요. 신기하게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돌아가겠습니다. 영상으로 올릴 필요가 있겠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그것도 모르면 모르고 알면 아, 이거 맞다, 이런 건 실수가 생길 수 있지 라고 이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. 아, 네, 진짜.